6월 14일 월요일 매일 성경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23장 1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잠언 23장 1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네가 관원과 함께 앉아 음식을 먹게 되거든 삼가 네 앞에 있는 자가 누구인지를 생각하며 네가 만일 음식을 탐하는 자이거든 네 목에 칼을 둘 것이니라. 그의 맛있는 음식을 탐하지 말라. 그것은 속이는 음식이니라. 부자 되기에 애쓰지 말고 네 사사로운 지혜를 버릴지어다. 네가 어찌 허무한 것에 주목하겠느냐. 정령이 재물은 스스로 날개를 내어 하늘을 나는 독수리처럼 날아가리라. 악한 눈이 있는 자의 음식을 먹지 말며 그의 맛있는 음식을 탐하지 말지어다. 대저 그의 마음의 생각이 어떠하면 그 위인도 그러한즉 그가 네게 먹고 마시라 할지라도 그의 마음은 너와 함께하지 아니함이라. 네가 조금 먹은 것도 토하겠고 네 아름다운 말도 헛된 데로 돌아가리라. 미련한 자의 귀에 말하지 말지니 이는 그가 네 지혜로운 말을 업신여길 것임이니라. 옛 지계석을 옮기지 말며 고아들의 밭을 침범하지 말지어다. 대저 그들의 구속자는 강하시니 그가 너를 대적하여 그들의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훈계에 착심하며 지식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라. 아이를 훈계하지 아니하려고 하지 말라. 채찍으로 그를 때릴지라도 그가 죽지 아니하리라. 네가 그를 채찍으로 때리면 그의 영혼을 스올에서 구원하리라. 아멘. 톨스토이의 단편집 중에 사람에게는 얼마만큼의 땅이 필요한가라는 작품이 있습니다. 이 작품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어느 시골 마을에 빠홈이라는 이름의 사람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남의 땅을 빌려 농사짓고 사는 가난한 농부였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에게 지주의 땅을 구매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그는 자신의 재산을 모두 팔고 친척에게 돈을 빌려 지주의 땅 중 일부를 구매했습니다. 그는 땅을 산 후에 열심히 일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에 친척에게 빌린 돈도 갚고 자신이 살기에도 풍족할 정도로 많은 돈을 벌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삶에 만족했습니다. 자신의 땅이 있다는 사실이 너무나 좋았습니다. 그러나 행복도 잠시 그는 더 넓은 땅을 갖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갖고 있는 재산을 다 팔고 다시 돈을 빌려서 더 넓은 땅을 구매했습니다. 그는 또 열심히 일했습니다. 그리고 더 많은 돈을 벌었습니다. 빚도 모두 갚았습니다. 그러나 그것도 잠시 그는 자기 땅이 좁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지나가는 한 상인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 상인은 아랫지방에서 막 올라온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빠옴이 좋아할 만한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아랫지방 어느 한 부족이 있는데 그 부족에게 가면 많은 땅을 싼 값에 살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빠홈은 당장 자신의 재산을 다 팔았습니다. 그리고 그 부족이 사는 땅으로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 부족에게 가서 선물을 주어 환심을 샀습니다. 그러자 상인의 말대로 부족의 추장은 그에게 싼 값에 땅을 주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그리고 러시아 돈으로 하루에 1000루블의 가격을 제안했습니다. 땅을 평당 또는 넓이로 가격을 책정해서 매매하는 것이 아니라 하루 동안 밟아서 측량한 땅을 1000루블에 주겠다고 제안한 것입니다. 단 조건이 있었습니다. 해 뜰 때에 출발해서 해질 때까지 다시 출발점으로 돌아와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만약 돌아오지 않으면 그 매매는 없던 것이 된다고 이렇게 못 박았습니다. 빠옴은 그 제안을 수락했습니다. 그는 너무나 기뻤습니다. 이제 엄청나게 넓은 땅은 그의 소유가 되는 것이었습니다. 다음날 빠홈은 해가 뜨자마자 보다 많은 땅을 측량하기 위해 출발했습니다. 출발은 너무나 좋았습니다. 이제 빠옴이 밟는 땅은 그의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는 돌아다니며 앞으로 어떤 품종을 경작할지 계획도 세웠습니다. 하지만 욕심을 내다 보니 그만 출발점에서 너무나 멀리 와버리고 말았습니다. 아무리 많은 땅을 측량했다 해도 제 시간에 출발점에 돌아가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그는 자신의 노력이 수포로 돌아가지 않도록 다시 출발점을 향해서 걸어갔습니다. 빨리 걷다가 뛰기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마침내 해가 지기 전에 제자리로 돌아왔습니다. 이제 땅은 그의 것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너무 먼 거리를 무리해서 돌아왔기 때문에 결국 그는 피를 토하고 죽고 말았습니다. 부족 사람들은 죽은 빠홈을 그의 관이 들어갈 정도의 넓은 땅에, 그 정도의 땅에 묻어주었습니다. 그에게 주어진 땅은 딱 한 평이었던 것입니다. 이 작품은 우리에게 부를 추구하는 것이 얼마나 헛된 것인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경에도 이와 비슷한 말씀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4, 5절입니다. 부자가 되기에 애쓰지 말고 네 사사로운 지혜를 버릴지어다. 네가 어찌 허무한 것에 주목하겠느냐. 정령히 재물은 스스로 날개를 내어 하늘을 나는 독수리처럼 날아가리라.
오늘 본문은 부자가 되기 위해 애쓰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애쓰다라는 동사는 히브리어로 허우적거리다 또는 버둥거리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우리 입장에서 돈만을 추구하는 삶이 열심히 인생을 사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 보시기에는 버둥거리며 사는 것과 다를 바 없다는 것입니다. 왜 그런 것입니까? 돈만을 추구하는 것이 헛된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5절을 보면 네가 어찌 허무한 것에 주목하겠느냐? 정령히 재물은 스스로 날개를 내어 하늘을 나는 독수리처럼 날아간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허무한 것, 날개, 날아가다 라는 단어는 모두 날다라는 동사를 기본 어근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재물은 금방 사라지는 헛된 것과 같다라는 것입니다. 즉 부요함은 일시적인 것이지 영원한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누가복음 12장을 보면 어리석은 부자가 등장합니다. 그는 많은 땅을 가진 지주였습니다. 머리도 똑똑했는지 경영을 잘했습니다. 그래서 그의 엄청난 곡식을 수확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부를 보며 만족스러워했습니다. 하지만 그를 향해 하나님은 어리석은 자라고 불렀습니다. 이름도 없습니다. 부자입니다. 유명한 사람입니다. 뛰어난 능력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를 향해 이름을 부르지 않고 어리석은 자라고 불렀습니다. 영원한 것을 추구하지 않고 일시적인 부요함을 추구하는 것은 세상이 보기에 부러운 삶일 수 있지만 하나님 보시기에 어리석은 삶이며 하나님이 그 이름조차도 기억할 가치가 없는 그러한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추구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까? 바로 명예와 은총입니다. 잠언 22장 1절입니다. 많은 재물보다 명예를 택할 것이요 은이나 금보다 은총을 더욱 택할 것이니라. 보통 잠언은 평행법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평행법은 뒤에 문장이 앞에 문장의 의미를 구체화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잠언 22장 1절에는 이 평행법이 사용되었는데, 그래서 평행법을 적용해서 의미를 구체화해보면 재물은 바로 은금을 의미하는 것이고 명예는 은총을 의미하는데 바로 은총의 명예를 의미합니다. 구약을 보면 하나님께 이 은총의 명예를 입은 사람이 등장합니다. 바로 모세입니다. 출애굽기 33장 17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가 말하는 이 일도 내가 하리니 너는 내 목전에 은총을 입었고 내가 이름으로도 너를 앎이니라. 하나님은 모세가 하나님께 은총을 입었고 이름으로도 모세를 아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름으로도 너를 안다는 것은 바로 명예를 의미합니다. 여러분, 유명한 사람이 여러분의 이름을 불러준다면 얼마나 영광스럽겠습니까? 대통령이 나의 이름을 만약 안다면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영광스럽게 생각할 것입니다. 하물며 하나님이 나의 이름을 아시고 나의 이름을 모든 천사들 앞에서 인정해 주신다면 얼마나 영광스럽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모세의 이름을 알고 이렇게 인정해 주신 이유는 다른 이유 때문이 아닙니다. 바로 모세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충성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와 복음을 위해 인생을 바칠 때, 그것을 추구하며 살 때 하나님은 마지막 날 모든 믿음의 선진들과 천사들 앞에서 우리의 이름을 인정하시고 높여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어리석은 부자를 생각해 보십시오. 그는 세상에서 인정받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의 이름을 기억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와 복음을 위해서 충성한 모세는 하나님께서 그 이름을 인정하셨습니다. 우리 모두 그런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런 복되고 영광된 삶을 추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을 깨워주시고 하루를 말씀과 기도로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사는 세상은 돈이 최고인 그러한 세상입니다. 돈이면 뭐든지 할 수 있습니다. 돈이 많고 적음에 따라 삶의 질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많은 이들이 부자가 되려고 애를 씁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돈이 아닌 하나님 나라와 복음을 위해 살려고 애쓰는 사람 되게 하옵소서. 돈만을 추구하는 사람이 아니라 근면하고 열심히 살지만은 하나님 나라와 복음을 위하여 그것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복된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모세의 이름을 기억해 주신 것처럼, 모세를 이름으로도 아신 것처럼 우리의 이름이 하나님께 기억되고 또 복되는 그러한 영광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매일 성경 묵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